8월 15일 아동부 예배를 입례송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사도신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의 삶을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모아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다시금 코로나19 감염의 확산의 우려 속에서 영상 예배를 드립니다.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시며 하루빨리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거룩한 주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와 성령 충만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각 가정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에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그곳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목소리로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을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 가운데 하나가 와서 말했습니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의 죄도 용서하여 주소서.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친구들 먼저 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우리 다 함께 달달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아멘. 누구에게나 소원이 있어요. 그리고 저마다의 방법으로 소원을 빌지요. 누군가는 산 위에 올라가 돌탑을 쌓으며 가족의 행복을 빌어요. 108번이나 절을 하며 아들, 딸의 성공을 비는 사람도 있어요. 누군가는 우물에 동전을 땡그랑 던지며 자신의 소원을 빌기도 해요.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소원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요? 우리는 두 손을 꼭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런데 기도는 소원을 빌기만 하는 걸까요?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아요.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그날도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다가갔어요. 예수님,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치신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를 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기대 가득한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게 시작해요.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나라가 오게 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이것을 잘 알고 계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지요. 예수님처럼 우리는 온 세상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받드는 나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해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기도하셨어요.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소서. 당시에는 매일매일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복이었어요. 지금처럼 음식이 풍족하지 않았거든요. 사람들의 사정을 아셨던 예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기도하지 않아도 음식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는 이 기도는 더 이상 필요 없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셨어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 해도 크고 작은 죄를 지으며 살아가요. 그러니 잠들기 전 몸에 묻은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듯 하나님께 우리 죄를 고백하고 뉘우쳐야 해요. 그리고 더 이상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해요. 여러분, 시험은 무엇일까요? 시험은 유혹을 의미해요. 유혹은 우리의 생각을 흔들고 놓고 말씀을 잊어버리게 해요. 그래서 유혹이 찾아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고 싶고 친구의 물건을 가지고 싶고 못된 말을 하고 싶기도 해요. 우리에게는 유혹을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그럴 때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살펴보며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우리는 기도가 무엇인지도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어요. 기도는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회개하기를 원하세요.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시죠. 나쁜 말과 행동을 하고 싶은 유혹으로 흔들릴 때 하나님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시며 한 가지를 덧붙이셨어요. 그 말씀을 함께 읽어봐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구하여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우리가 문을 두드리듯 간절하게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라는 말씀이죠. 하지만 우리의 욕심이나 필요를 위해서 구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게 되거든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사랑하는 희망촌교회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 제목을 이루어 주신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비록 가정이지만 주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기도해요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기도에 관하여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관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과 하나님께 죄에 대한 고백과 뉘우침, 그리고 시험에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희망촌교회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기도의 의미를 바르게 깨닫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하오며 늘 사랑으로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틀린 그림 찾기가 있습니다. 5군데가 틀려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찾아보기로 해요.
다 찾았나요, 친구들? 못 찾은 친구들은 다음 주에도 틀린 그림 찾기가 있으니 그때 다시 도전하기로 하고 우리 정답 그림 확인해 볼까요? 찬양, 마른 뼈가 살아나듯 찬양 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